오빠, 리액션 준비됐어?
아니, 물통이 없어.
침 모아서 흘려.
아, 침은 너무 더럽잖아. 바다 생수통 하나만 사.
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.
오빠도 찍어야겠다. 오빠 리액션 하는 거 찍어야겠다.
안녕.
아우, 신부님 너무 예쁜데?
색깔 있는 거 입어본 거구나.
살짝 이런 거 캡처해보셔가지고.
핑크색이네? 뭐야? 복숭아색이네?
예, 맞아요. 피치톤. 맞습니다. 사진에는 지금 눈으로 보는 것보다 색감이 조금 날아가서 흐리게 나와요.
흐리게 나올 것 같은데.
아우, 신부님 너무 예쁜데?
색깔 있는 거 입어본 거구나.
살짝 이런 거 캡처해보셔가지고.
핑크색이네? 뭐야? 복숭아색이네?
예, 맞아요. 피치톤. 맞습니다. 사진에는 지금 눈으로 보는 것보다 색감이 조금 날아가서 흐리게 나와요.
흐리게 나올 것 같은데.
예쁘신데? 제가 연출해서 앉혀봐드리고 할게요. 여기서 사진 좀 많이 찍어주세요. 잠시만요. 신부님 밑으로 내려올 거예요. 단상 밑으로 아예 내려오세요. 의자처럼 앉아보실래요? 천천히.
음.
다리를 이런 다리.
아, 어차피 사진 촬영할 거니까.
사진 찍을 때 이렇게 되는 네, 오늘 촬영 드레스이기 때문에 사진 촬영하는 용도로만 보실 거예요.
아, 서 있는 거보다 훨씬 이쁘다.
아,
그럼 신부님이 눈으로 보는 것도 예뻐야 되는데 오늘은 사진에 찍힌 게 예뻐야 돼요. 그래서 사진 좀 잘 찍어주세요.
아, 이게 눈으로 하는 거, 이렇게 하는 게 더 낫다.
앉았을 때 예쁘시죠?
틀리네.
우리 풍성 드레스는 주로 이렇게 앉아서 찍는 메인씬, 창가씬하고 줄리 가면 또 우리 밖에 살짝 정원 같은 데 나가서 앞에서 찍어도 예쁘기는 해요.
아. 음.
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 앉아서 연출하는 씬 때문에 풍성을 가져가니까 요거 한번 보시고, 예쁘다 신부님. 거울에 비치는 모습도 너무 예쁜데?
예쁘다.
거울 씬도 이렇게 한번 찍어주세요. 너무 예쁘신데요? 신부님 드레스 어때요?
네, 예뻐요.
괜찮으세요? 너무 잘 어울린다.
예쁘다. 색깔 괜찮아.
진짜 예쁘다 신부님.
색깔도 어울려.
일어나시고 뒤로 올라갈게요. 천천히. 됐어요.
아니, 방심하고 있으면 안 되겠네. 갑자기 문을 <laughs> 벌컥 열어서 <laughs> 얘기하고 있다가. 와!
와!
예쁘다. 역시. 와, 이거 너무 예쁘다.
이거는 가벼운 오란지 실크 소재고 조금 더 신부님이 깔끔하면서 세련된 느낌.
훨씬 예쁘다.
예쁘시다.
라인이 딱
와.
그런 거구나.
사진 찍어주세요.
오빠 박수 쳐야지.
예쁘시죠?
오빠 박수 쳐. <laughs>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
어깨선도 예쁘시고 팔선도 길고 가늘어서 너무 예쁘.
머메이드가 진짜 예쁘다.
몸선이 진짜 예쁘세요. 네. 드레스를.
근데 왕큰 거인 거네. 거기 올라가 있으니까.
<laughs> 거예요. 그러면 그날도 이렇게 입어보고 볼레로를 하나씩 이렇게 보면서 마음에 드는 거 입으시면 돼요.
바로
네, 이거 일단 이거다.
골라서. <laughs> 자, 신부님 들어가 볼까요?
이쁘다.
예쁘시다.
예쁘다. 이거 사진에 되게 예쁘다.
신부님 진짜 너무 예쁜데?
보는 것보다.
이런 분위기 또 이때 아니면 못 내요. 본식 때 이런 거 찾지 않으면 또 입을 기회가 없으니까 이런 거 하나 보셔도 괜찮고.
귀여워.
자, 또 분위기 바꿔서 이번에는 어깨가 조금 들어가는 형태가 좋은 것 같아요.
오빠 사진 찍는 거 봐.
뭐 하나는 건지겠지 해가지고
그럼요.
<laughs>
그런
지금.
소감에 충실하고 있어.
마인드로 하셔야 됩니다. 뒤집어져도 괜찮으니까 그냥 가세요. 어깨선이
와, 마르니까 너무너무 예쁘구나, 머메이드가.
진짜 잘 어울리시죠? 이렇게 그냥 아예 홀타는 느낌으로 이렇게 드러내는 게 너무 예쁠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는데 마네킹들은 다 괜찮아요, 신부님?
예쁘다. 네.
이렇게 입어서 연출을 해서 제일 예쁜 거 사진 찍으시는 거예요. 따라서
아, 너무 예쁘다, 주희야. 와, 이거 진짜 예쁘다.
진짜 잘 어울리네. 신부님 예쁘신데?
예뻐.
팔선이 이런 게 너무 예쁜데?
예쁘다. 응.
네, 좋아요. 네, 찍어주세요.
지옥에서 온 신부님인데?
저거 여러 개 변형하는 게 낫겠지?
저거.
실크 반팔 한 것보다는?
저거는 여러 가지 스타일링 할 수 있잖아.
할 수 있으니까 저게 낫겠지.
5개지? 이렇게
영상도 찍고 사진도 찍고 있어. 이렇게 해도 예쁘다.
토니가 잘 찍어.
밑에를 내려보면.
응.
오, 화려하다.
예쁘시죠?
네.
이분이 입체감도 살짝 있고 기존과 지금까지 입은 것 중에 제일 화려할 것 같은데 조금 틀어서 이렇게 라인 잡아서 웃으면서 사진 너무 잘 나오겠다.
아, 예쁘다. 예쁘다. <laughs>
진짜 잘하시는데? 이런 느낌으로 연출해서 사진 제일 많이 찍는 거. 그리고
저쪽 거울 나중에 집 가서 고르려면 또 헷갈리는 것 같아. 머리 풀었네.
분위기가 확 바뀌었죠? 머리 넘기셨어요, 신부님?
느낌이 확 다르다.
약간 여신 느낌이죠? 예쁘시다. 소매가 이렇게 없는 나신 느낌도 너무 예쁘신데.
예쁘다. 아까 그거보다 이게 더 예쁜 것 같아.
세련돼 보이죠?
네.
깊이 파인 부위인데도 야한 느낌 없이 그냥 신부 되게 세련된 느낌 나서 예쁘신데요? <laughs> 사진에 반짝반짝 블링 블링한 이 느낌은 표현이 안 되는데 전체적으로 우리의 입체감 있게 들어간 자수 모티브랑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비즈감이 되게 알이 굵어요.
그러게. 예쁘다.
그래서 그런 느낌들은 사진에 표현이 돼요.
주인 어때?
예쁘시다.
얘 예뻐? 응. 이렇게 해야지 느낌을 볼 수 있을 것 같아.
됐어요, 됐어요.
이게 이렇게 길어지니까.
근데 촬영할 때는 거의 맨바닥에 서 있지는 않으실 거예요.
뭐야?
떨어졌네?
저 해드릴게요.
예뻐. 근데 볼 때가 사실 더 예쁘긴 해, 사진보다.
예쁘시다.
볼 때 진짜 진짜 너무 예쁘다.
지금 우리 다음 드레스를 슬림으로 보고 싶어요? 아니면 풍성으로 보고 싶어요?
슬림은 이거랑
아까
세 번째 거.
아, 슬림, 그 실크도 슬림이었잖아.
이거랑 실크 두 번.
그러니까 이런 거, 슬림 말고 또 다른 디자인으로 해야지. 슬림 실크 하나 선택할 거니까.
요런 느낌 어떤 게 좋아요?
풍성은 1, 2번 중에 고를 것 같고
그러면은 슬림은 조금 더 임팩트 있는 거 좀 볼까요?
다른 느낌으로. 네.
신부님 떨어져요. 입고 싶은 슬림이 어떤 목적이나 있어요?
오랜만에.
장식 쪽 근처에.
아, 고양시는 모르겠.
네. 와, 예쁘다.
너무 잘 어울리죠?
목이 저렇게 되는 게 진짜 예쁘다.
세상에, 어깨선이랑 진짜 예쁘신데?
이게 제일.
너무 예쁘다. 요거는 볼드한 입체감 있는 레이스라서 이 느낌이 좀 고급스럽게 담기고 사진 찍으면 이거 너무 예쁘다. 아니면 우리 창가 같은 데 걸터 앉으신? 이 정도고 바닥에 주저앉거나 이러진 않으실 거예요.
풍성 드레스만 주저앉고.
풍성만 주저앉아서 해요.
여기 봐봐.
잘하신다.
여기 봐봐.
신부님 너무 예뻐요. 어색하죠?
아니, 목 앞으로 빼지 말고 이렇게.
<laughs> 뒤에 끝에 쳐다보는 느낌. 그게 좋아요. 좋아요. 자, 신부님 올라가고 우리 탈의하고 나와서 사진 보면서 천천히 고를게요. 고생하셨어요. 네.
이거 이쁘다.
끝났어? 응. 힘들어? 괜찮아? 괜찮아? 할만해?
색깔 있는 거는 뭐 그날 보내주는 거야, 랜덤으로? 감사합니다.
저거 해놨어?
예, 여기에서 뭐 색깔 있는 거를 가져다 주는 거야?
색깔 있는 거는 안 입을 거고
응, 입어보는 건 아니야.
하트. 하트. 팬츠. 팬츠. 뭐야? 이제 뭐 고르는 거야? 오늘 바로 골라야 되는 거야?
응, 응.
어떡해 그럼? 뭐 밝게 해봐. 이거 제일 밝은 거야? 봐봐.
내가 보기에 주야, 마지막 거랑 두 번째 게 라인이 비슷해.
응. 맞아, 마지막 거 예쁘다. 맞아. 이게 마지막 거.
이 두 번째 것도 이쁜데 이 V 라인이거든, 두 번째.
맞아. 이게 네 번째 거, 두
아, 어, 그러네.
그래서 첫 번째 거 이 핑크랑
번째 거야. 아, 응.
음,
마지막 거랑 실크랑 이렇게가 좋을 것 같은데?
맞지. 응, 맞아. 맞아.
내 생각은 그래.
이게 이거.
아, 그러네.
너가 근데 이 모습이 진짜 잘 어울려. 이렇게 돼 있는 게.
음, 음.
핑크색 해봐. 마지막 개가 이렇게 돼 있거든.
둘이 비슷해서.
응. 마지막 거 그리고 등. 물 마시려면 저 컵으로 마시는 거야.
진짜로?
응.
어떻게 빼?
해줘, 이렇게 막대기 같은 거.
고르는 거야?
어?
마음에 드는 거?
아, 그건 그렇게는 안 해주는데.
거짓말이지.
진짜요? 저희 물 마실 테니까 갖다 주세요 하면 그 짝대기 같은 거 갖고 와가지고.
해야 될 것 같은데? 진짜?
이따 그거 갖는 거 찍어서.
여기가 있는데
하는 것 같은데.
바질이 들어갔나 봐.
훨씬 맛있어 보인다.
바질 향 나.
집에 갈게.
되나?